아지님, 비트코인 모아가는 중인데요. 개인 지갑 안 써도 괜찮은가요? 어떤 유튜브는 개인 지갑이 더 해킹에 위험하다고 떠드는데 아지님의 의견은 궁금합니다. 보안성으로는 개인 지갑이 제일 좋아요. 제일 좋은데 관리를 잘할 수 있느냐입니다. 세상 최고의 금고 가지고 있어도 내가 그걸 밖에다 내놓으면 털리죠. 그거랑 비슷합니다. 개인 지갑을 아무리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뭐 백업 문구라든지 이제 그런 거를 뭐 컴퓨터에 보관하거나 뭐 종이로 안 써놓고 그러고 있으면 컴퓨터가 해킹당하면 당연히 해킹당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개인 지갑을 쓰다가 내가 복구번호라든지 이런 걸 잃어버리거나 컴퓨터를 막 포맷시켜 버려가지고 없어지거나 막 그러면 또 잃어버려요. 그리고 내가 하드 월렛을 쓰고 있다. 하드 월렛도 그거 내가 백업 키를 종이에다가 안 써줘놓고 이제 하드 월렛 잃어버린다? 그러면 날아가는 거예요. 개인이 관리를 잘할 수 있으면 개인 지갑이 제일 안전합니다. 하지만 대다수의 개인들은 내 핸드폰도 관수 못하는데, 내 핸드폰도, 내 개인정보의 덩어리에 핸드폰도 관수 못하는데 관수 잘할까? 뭐 종이 지갑 쓰면 정말 최고인데 그 종이가 과연 잘 남아있을까? 네, 다들 관리를 잘 못해서 돈을 날리는 경우도 꽤나 많기 때문에 본인이 좀 철저하다, 본인이 좀 성격이 좀 꼼꼼한 사람이다, 그런 분들은 개인 지갑을 충분히 쓰셔도 되는데, 나는 좀 덤벙댄다, 나는 좀 구멍이 좀 있는 남자다, 구멍 많으면 안 되네, 나는 이제 좀 새는 게 별로 없다 라시는 분들은 개인 지갑을 써도 되지만, 좀 어디서 좀 샌다, 어디서 좀 이제 좀 헛짓거리 좀 많이 하신다 라는 분들은 굳이 개인 지갑 쓰는 것보다 거래소 지갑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 중에 하나입니다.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. 매매할 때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냐. 네, 뾰로롱님 답변을 드렸습니다. 개인 관리 쉽지 않아. 그리고 비트코인 송금 수수료가 3만원인가 5만원인가 그럴 텐데 <clears throat> 3만원인가 5만원인데 그 이체하는 것도 돈 아까울 수 있어. 하다 보면. 학습용님이 시드 문구 12개의 단어 그거 무작위로 털릴 일이 없는 건가요? 털려요. 털립니다. 하지만 안 털릴 확률이 99.9999%니까 사람들이 안전하다고 하는 거예요. 시드 문구요. 여러분들 시드 문구 12개 있죠. 11개를 싹 집어넣고 여러분들의 시드 문구 11개 집어넣고 나머지 한 개의 문구를 만약에 cat이야. 근데 이거를 dog로 바꿔봐. dog로 바꿔도 지갑이 로그인 됩니다. 하지만 남의 지갑이지. 이렇게 랜덤으로 돌리면 <laughs> 다른 지갑으로 막 접속 다 돼. 하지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돈 넣어놓은 그 코인 지갑이 당첨된 확률은, 네, 그렇게 해서 털리는 확률은 0.0000001%쯤이니까 사람들이 안 털린다고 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원래 그래. 코인이 그래. 코인 백업 키도 그것도 랜덤으로 숫자 하나씩 바꾸면 다 뚫려. 뚫리는데 거긴 코인이 없지. 그렇게 만들어 놓아가지고 내 거나 웬만하면 거의 안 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